굉장히 손상모예요.
그쵸. 많이 상했죠.
많이 상했는데
펌도 하고 탈색도 하고, 네, 염색도 하고.
할 거는 다 하셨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순수 청담본점 담비쌤입니다. 저는 지금 엔플라잉이라는 그룹의 헤어를 담당하고 있고요. 네, 오늘은 마스크를 쓰고도 빛이 나는 스타일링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모델분 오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소에 혹시 머리 손질을 어떻게 하시고 다니세요?
그냥 좀 그날그날 기분에 맞춰서.
오, 또 조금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마스크를 쓰기 시작하면서 남자분들이 얼굴을 가리다 보니까는 자기를 연출할 수 있는 방법에 있어서 헤어 스타일링 하는 거에 대해서 과감해지셨다고 해요. 이게 아무래도 제가 오늘 알려드릴 부분도 마스크를 썼는데 머리 길이까지 좀 덥수룩하면은 답답한 느낌이 살짝 있어서 이마를 살짝 드러내는 반깐 헤어라고 들어보셨나요?
음,
그 머리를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분 머리를 한번 얘기해볼까 하는데 굉장히 손상모예요.
네. 그쵸. 많이 상했죠.
많이 상했는데
펌도 하고 탈색도 하고, 네, 염색도 하고.
할 거는 다 하셨네요. <laughs> 그러면은 샴푸하고 나온 것처럼 처음의 상태로 제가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 모델분 같은 경우는 결감이 부실해서 드라이로 한번 잡고 스타일링을 해야지 조금 더 결과물이 좋을 것 같아서 드라이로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음,
일단은 너무 부시시한 머릿결을 잡아주기 위해 바르실 때 두피까지 바를 필요는 없어요.
음,
사실 끝머리가 제일 손상이 많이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바르실 때는 껴서 아랫부분에 가볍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머리가 앞으로 쏟아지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거든요. 그때는 아예 뒤로 넘기면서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음.
가장 볼륨이 살아야 할 곳은 여기 이마 위쪽 볼륨이 가장 살아주시고요. 드라이기로 바람을 주고 손으로 열이 식을 때까지 잡아줍니다. 그러면 볼륨이 이렇게 고정이 돼요. 이렇게 핸드 드라이만 해도 대충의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부족한 부분 드라이로만 보충을 할 거예요.
대체적으로 롤 사용을 막 능숙하게 하지는 못하실 것 같아서 남자분들 스타일링 하실 때는 손으로 하는 드라이가 제일 편하실 것 같아요. 이제 고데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조금의 엣지를 제가 줄 건데요.
어,
이렇게 깔끔한 느낌도 괜찮은데 저는 포인트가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여기 가르마의 높이의 차이에서 조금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저는 여기서 포인트 하나만 꼬집꼬집 하면은 이제 텍스처가 엄청나게 살아있는 엣지 있는 머리가 됩니다. 여기 한 가닥만 잡고 얘만 꺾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부분만 이렇게 볼륨이 하나 똑 살고 살짝의 엣지가 생겨납니다.
음.
그리고 고데기를 하실 때는 제품을 바르게 되면은 이 컬이 어느 정도 풀리면서 죽어요. 그래서 고데기는 조금 과감하게 하셔도 돼요. 이 친구들은 과감하게 넘겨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끝까지 머리를 말면은 동그란 컬이 되기 때문에 중간 부분까지만 하고 끝은 빼주세요. 굴려지고 끝모발은 뻗치면서 넘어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두시면 돼요. 뒤통수도 대충 이 앞머리가 중요하겠죠? 앞머리는 컬을 많이 넣지 마세요. 깔끔하게 한번 훑어주시는데 뭉치지 않게 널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른 부분들은 가볍게 훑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제품을 바를 건데 이거 혹시 써보셨어요?
저 여기 있는 제품 다 써봤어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봤었던 제품이에요, 저도.
음,
이거 정말 엄청 세더라고요. 손님들한테 해줄 때도 고정력, 세팅력이 엄청 강력한 제품이에요. 일단 뿌리 부분을 이 스프레이로 고정을 먼저 하고 왁스를 바를 건데요. 가장 고정이 잘 돼야 되는 이 앞머리 부분에 먼저 스프레이를 뿌릴 거예요. 그리고 고정을 한 후에 제가 좋아하는 색의 왁스를 한번 발라보도록 합니다. 이 왁스도 갸스비 왁스 중에서 광택감이 있으면서도 되게 센 왁스예요. 이 제품으로 제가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왁스 바르실 때는 손에서 많이 녹여가지고 손가락 사이사이에도 바르시고, 왁스를 처음에 바를 때 막 떡지거나 이런 걸 무서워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처음에 제품량이 가장 많았을 때 뒷머리부터 시작을 해주세요. 그리고 막 제품 바를 때 너무 정성 들여서 바르시려고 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안쪽에도 이렇게 다 발라주세요. 이렇게 조금 산발이 되죠? 이런 느낌에서 꼬리빗으로 가볍게만 정리를 해주시는 게 더 내추럴해요.
하고 남은 양으로 옆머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옆머리 또 누르는 팁이 있는데요. 스프레이랑 물수건만 있으면 집에서 초간단 다운펌을 할 수 있어요. 젖은 수건을 동그랗게 말아서 준비를 하시고 귀 위에 여기 눌려야 되는 부분에 뿌리시고 누르고 이렇게 있으면은 원래 그 머리 드라이 자체가 수분감이 날아가면서 되는 원리를 이용하는 건데 제품을 뿌리고 수분기를 이용해서 열을 주면은 옆머리를 더 훨씬 쉽게 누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그럼요.
아, 쉽구나.
이게 <laughs> 네, 바보가 아닌 이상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쉽습니다, 여러분. 어?
<laughs>
<laughs> 이거 못했으면 저 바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타일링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 스프레이로 제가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는 멀리서 분사하고 이 스프레이를 겉단만 뿌리시면은 나중에 무게가 다 가라앉으시는데 제품을 아까 저처럼 골고루 바르셨다면은 스프레이를 겉단에만 고정을 하셔도 오래 가니까 꼭 제품은 안쪽까지 꼭 골고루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때요? 마스크에 잘 어울리는 헤어 같나요?
전 마음에 들어요.
저도 마음에 듭니다. 오늘 제 스타일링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아, 네. 그래서 좀 선생님 알려주신 덕분에 헤어드라이기로 이제 머리 세팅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알게 됐고요. 아까 알려주신 옆머리 누르는 법, 완전 꿀팁. 감사합니다.
마스크에 어울리는 헤어 스타일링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지금까지 순수 청담 본점 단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